네, 안녕하세요. 백호어흥입니다. 지금 여기 한들이라는 논에 나와 있고요. 지금 여기 뒤에 보시는 저희 논 모 심어놓은 거 지금 물 마르진 않았나 확인하러 잠깐 나왔습니다. 지금 농촌은 이렇게 보시면 뒤쪽으로 이렇게 이양기 지금 모 심고 있고요. 또 한편으로는 이렇게 트랙터 지금 논 물로타리질 하고 있네요. 아, 지금 다들 바쁘시게 일하고 있어서 저도 아직 물 로타리, 물 로타리질을 안 했기 때문에 빨리 가서 트랙터 끌고 물 로타리질 해야겠다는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. 이렇게 다른 분들 일하는 거 보면 마음이 막 조급해져요. 빨리 가서 일을 시작해야겠습니다. 저희 모 하나 잘 심어져 있어요. 이거는 저번 주에 제가 물 로타리질 쳐서 잘 마무리 해놨는데 이렇게 모 잘 심어져 있고요. 작업하러 갑시다. 이 물 로타리질 하러 가려고 완전 무장하고 나왔습니다. 일단 물에 들어가야 되니까 장화, 그리고 뭐 평소 입던 작업복, 얼굴 타면 안 되니까 버프, 모자까지 완전 무장하고 트랙터 끌고 이제 모내기 준비하려고 물로타리질 한번 하러 가야겠습니다.
네, 지금 물 로타리 이렇게 한 칸 건너 하나씩 지금 치고 있고요. 그 이유가 이거 이제 마지막으로 한 칸 건너 하나씩 다 쳐게 되면, 다 치게 되면 이제 트랙터 저 뒤에 달려있는 저 써레를 쫙 펼쳐서 비행하듯이 날개를 쫙 펼치고 반듯하게 논을 밀어줄 겁니다. 그 작업하려고 오늘 온 거고요. 일단 이렇게 잘게 부숴 놓은 다음에 곤죽 만든 다음에 이렇게 깨끗하게 밀어놨다가 한 이, 삼, 사 일 이제 물을 흙을 쫙 가라앉히면 그때 이제 이양기 와서 모를 심으면 딱 안성맞춤입니다. 이렇게 미리 한번 작업을 해놓고 흙을 가라앉혀야 작업하기가 좋아요. 나머지 작업 계속 해보겠습니다. 요 논을 갖다가 이제 저희는 이 논 쓰린다고 그래요. 로타리 치는 거 보고 논 쓰린다고 합니다. 이렇게 논을 쓰려 놓으면 이렇게 바뀌는 겁니다. 네, 점심 먹고 시작한 작업이 지금 한 여섯 시 반 정도 됐는데 끝났습니다. 아, 이제 한 삼, 사 일 있다가 아, 이양기 이제 맡겨놓은 그 위탁? 위탁이라고 해야 되나? 아무튼 이양기로 와서 이제 여기 모 심으면 됩니다. 아, 이제 끝났다. 한번 보여드릴게요. 갯벌처럼 흙탕물도 이제 이렇게 다 일어났지만 잘 쓰려진 것 같아요. 이렇게 볼록 흙이 솟아난 데가 없어야 되거든요. 그래야 나중에 뭐 심었을 때 뭐가 타 죽거나 이제 그런 불상사가 일어나지 않습니다. 네, 깨끗하게 잘 쓰려진 것 같고요. 제 생각입니다. 오늘 여기까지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오늘 다 했고요. 이제 모내기 하는 그날만 기다리면 될 것 같습니다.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. 수고하셨습니다.
지금 로타리, 물 로타리 치놓고 한 일주일 지나서 지금 와봤습니다. 엊그저께 이렇게 지금 이양기로 쫙 뭐 다 심어져 있네요. 회사 다니느냐고 일주일 동안 못 와봤는데 못 와본 일주일 동안 이렇게 모가 잘 심어졌습니다. 이렇게 위탁해서 맡겨서 심기 때문에 요거는 좀 편합니다. 이렇게 잘 심어져 있네요.